어, 이번 사연의 <laughs> 주인공은 어, 알엠씨의 언더 시절부터 찐팬이었고, 아, 제가 아마추어 시절부터 찐팬이었고, 지금도 저를 너무나 좋아하는 팬분이라고 합니다. 어, 이번 사연 특별하게 전화, <laughs> 전화 사연이라고 하는데, 전화 연결되어 있나요? 아, 지금 받으면 될까요? 혹시? 어, 여보세요?
여보세요? 여보세요?
여보세요?
들, 들리세요?
네, 잘 들려요.
와, 진짜 팬이에요.
어, 안녕하세요. 아, 심지어 남자분이시네요?
와, 와, 지, 진짜 알엠 형 맞아요?
안녕하세요. 맞아요. 제가 형이에요?
와, 대박. 네네네.
아, 어디 사시는 누구신지 여쭤봐도 될까요?
와, 진짜 대박. 와, 대박이다. 아, 저 지방, 지방에 살고 있어요.
아, 진짜요? 근데 저를 언제부터 아셨어요?
저 그, 그 런치란다 그때부터.
아, 런치란다. 와, 너무 감동인데.
와, 저 형, 형 보고 음악 시작했거든요.
그, 그 못, 예, 예. 아, 진짜요?
네네.
와, 음악 하고 있어요, 지금도?
네네네네.
아, 진짜요? 어떤, 어떤, 어떤 음악 해요?
저 그냥, 그냥, 저는 랩은 안 하고 그냥 노래하고 있는데 혹시 한 소절 불러도 될까요?
예. 아, 어, 네네. 불러주세요, 불러주세요.
네, 불, 불러보겠습니다.
네네.
Will you stay? 흘러가는 저 시간 잡아두고 싶어 With me.
오.
Will you go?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아, 일단 저는 만약에 지금 동생처럼 노래 잘했으면 전 랩을 안 했을 텐데, 아, 저보다 노래를 훨씬 잘하시는 곡. 아무튼, 아, 오랜 시간 그 사실 아시잖아요. 저를 만약에 런신한다부터 봐오셨으면 제가 어떤 억겁의 세월을 <laughs> 거치셨는지 잘 아시죠? <laughs>
아, 너, 너무 잘, 잘 알고 있죠.
아, 떠나지 않고 응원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
저는 항상 옆에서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요.
아, 아, 진짜 너무 감동인데요. 나 눈물 날 것 같은데.
와, 남준이 형.
예.
형,
예. 와, 마, 동생, 와!
형, 형, 내 목소리 모르네?
누구지? 아, 익숙, 익숙하긴 하더라.
모르네?
아, 이렇게, 이렇게 깔아야 돼. 익숙하긴 하더라. 누구지?
<laughs>
아, 아이, 아이, 잠깐만. 어, 누구?
모, 모르겠어요?
어?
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정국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씨.
아, 나 이거 전화 받으려고 지금 여기 몇, 몇 시야?
와, 정국아.
지금 새벽 바- 한 시 반인데 이거 대기하고 있었잖아.
정국아, 다 알고 있었대.
그래요?
야, 너 뉴욕이지?
아, 저 뉴욕이냐고요? 미국, 미국, 엘에이.
아, 그러니까. 아, 엘에이야?
네.
알았어, 정국아. 잠깐 설레게 해줘서 고마워.
아, 지금 목도 안 나오는데. 아, 나는 노래 부르면 형이 알 것 같아서.
아, 가, 아, 그, 아, 어, 진짜 몰랐어.
근데 모르네.
진짜 너무 고마워, 진짜. 야, 근데 새벽에 전화해줘서 고맙다.
너 보, 어, 너 보고 있었거든, 이거.
어. 아, 진짜.
생중계.
정국이 보고 싶으시죠, 여러분? 정국이도 예, 한국 오면 이런 거 한번 해주세요.
여러분, 저, 저도 보고 싶어요.
예. 어,
저도 보고 싶어요.
정국 씨 한국 오시면 이런 오프라인 이벤트 많이 해주세요.
네, 한번 저희 회사랑 잘 얘기해 볼게요. <laughs>
그래요. 얼른 주무시고 고맙습니다.
네, 아무튼 고생하십시오.
예, 이따 내레이션으로 뵐게요.
어, 잘하, 어, 잘하네.
고맙다. 드가이.
알겠어요. 고생하세요.
아이.
아미 여러분들 재밌게 즐겨주세요. <laughs> 그럼 저는 이제 씻으러 가겠습니다. 씻지도 못했어.
아, 정국이도 또 이제 재밌는 걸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. 예.
네.
네, 알았어요. 정국아, 잘 자요.
기다려주세요. 네.
에이, sleep tight. Yes, sir.
수고하세요.
네, 몰랐어요, 정국인지. 씁쓸하네요. 아무튼 정국이 뭐 최근에도 그 회사에서 종종 마주쳐서 지금 다들 일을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그 되게 뭐랄까 감동적이랄까. 예, 그래서 이 팀에 이 다시 팀으로 돌아왔을 때도 같이 이렇게 다 같이 열심히 하면 재밌지 않을까, 네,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우리 정국이 좋겠다, 노래 잘해서.